네, 별하모니와 그리고 저희 마니또 앨범의 수록곡인 대관람차를 들려드렸습니다. 오늘 무대 어떠신가요?
오늘 호응도 진짜 너무 좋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그래가지고 진짜 저도 정말 재밌게 즐긴 것 같아요. 경기 과기대 최고! 다음에도 저희 또 불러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
네, 여기 양옆에 분들도 뒤에 분들도 너무 호응을 잘해주셔서 저희가 너무 즐거워요. 함성 한번 더 질러주세요. 과기대 최고! 네, 그런데 진짜 너무너무 아쉽게도 저희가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아요. 음.
아, 가기 싫다.
가지 마요!
<laughs> 다음에 또 올게요. 알죠? 다음에 또 올게요. <laughs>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은 바로 불꽃놀이입니다. 여러분, 저희 호응 많이 해주세요. 사랑해요.
네, 그리고 저희 아쉬우니까 저희 불꽃놀이라는 노래에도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파트가 있는데 저희 사비 부분에 Make our highlight, 너에게 전할게, You're my highlight, 기억해줄래? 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한번 불러드릴 테니까 같이 해주실 수 있을까요? 지금 연습해볼까요?
하나, 둘, 셋.
여기 make your highlight, 너에게 전할게 You're my highlight, 기억해줄래? 오! 너무 좋아요. 여기만 같이 해주신다면 저희 마지막 무대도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. 그쵸? 그렇다면 저희 큐더블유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남은 시간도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? 그리고 저희의 새 앨범 마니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 지금까지 큐더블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.
깨면 좋을 것 같다고. 오늘이 매일 바랬던 날인가 봐. 내 바람이 다 이루어지는 night. 어둠뿐인 밤하늘 저편으로 내 맘을 쏘아 높이 올려. 어디든 보이게 커진 불꽃처럼 너와 나 더 환하게 피어나. 여기 make the highlight. 너에게 전할게. You're my highlight. 기억해 줄래? 오래 제일 오래 간직할 이 순간. 지금 make the highlight. 찰나의 영원히 될 이 밤. 영원히 될 이 밤. 두 눈을 가득히 놓치지 않고 담아 언제든 하나씩 꺼내볼 수 있게. 너 어때? 나는 점점 더 맘이 커져. 저 하늘에 피어난 꽃처럼 꼭 모아서 아껴왔던 말들과 또 망설였던 발걸음도 불꽃이 터질 때 커진 울림 속에 기대어 용기 내 말할래. 여기 make the highlight. 너에게 전할게. You're my highlight. 기억해 줄래? 오래 제일 오래 간직할 이 순간. 지금 make the highlight. 찰나의 영원히 될 이 밤. 불꽃들은 타오르고 사라져도 기억해줘. 오늘 우리는 가장 화려한 장면이 되어 언제라도 빛날 거야. 여기 make the highlight. 너에게 전할게. You're my highlight. 기억해 줄래? 오래 제일 오래 간직할 이 순간. 영원히 될 이 밤. Make the highlight.
안녕.
자, 여러분 큐더블유이알에게 박수! 사랑해요 큐더블유이알, 사랑해요 Q 더 크게 사랑해요 큐더블유이알. 사랑하는 사람들 박수와 함성! 소리 질러! 큐더블유이알 잘 가요! 잘 가요 큐더블유이알. 너무.